여러분 안녕하세요. 놀고먹끼입니다. 오늘은 통조림으로 세 가지 맛이 나는 동그랑땡을 만들어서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조림으로 쉽게 만들 수 있는 술안주를 만들어 봤으니 끝까지 시청하시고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우선 양파를 다져주시고 당근도 다져주세요. 미리 말씀드리면 이번 요리는 재료를 다지기만 하면 팔십 퍼센트 정도는 완성되는 거예요. 대파도 이렇게 반으로 쫙 갈라가지고 다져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두부는 수분기를 빼고 으깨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맛은 꼬막입니다. 꼬막 삶으려면 귀찮은데 요즘은 이렇게 편하게 나옵니다. 국물은 버리고 꼬막만 쓰도록 할게요. 또 잘게 잘게 다져주세요. 오늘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계속 다져야 되니까 준비 단단히 하세요. 두 번째 맛은 참치입니다. 네, 참치캔을 따가지고 안에 있는 기름기를 쏙 빼주세요. 그냥 체에 올려가지고 이렇게 꾹꾹 눌러주면 기름기가 싹싹 빠집니다. 마지막 세 번째 맛은 스팸입니다. 한 가지 꿀팁을 드리자면 통조림을 살짝 비틀어주면 스팸이 쉽게 나오니까 참고하세요. 자, 이번에는 스팸을 으깨서 준비해주세요. 준비된 재료를 구분해서 볼에 넣어 후추, 소금 간을 조금씩 해줬습니다. 마늘이 들어가야 맛있으니까 공정하게 넣어주세요. 부침가루와 달걀을 넣어서 찰기가 있도록 조절을 좀 해주세요. 꼬막이랑 참치는 청양고추를 넣어서 매콤하게 만들 거예요. 청양고추가 비린맛을 싹 잡아줄 거예요. 재료를 잘 섞어주면서 부침가루를 조금씩 추가해주시면 됩니다.
주먹밥.
어, 주먹밥처럼 해서 여기다 놔둬.
음, 난 좀 작게. 내 거.
아, 너무 작아.
천천히 그 정도밖에 안 해.
그냥 잘라지는 거야. 이게 구울 때 아빠가 힘들어. 그렇게 코딱지만큼 하면 아빠가 힘들어. 이 정도 아빠처럼 해.
이 정도는?
너무 작아.
에이, 이렇게 마사.
이거 만든 거 정도.
음, 이렇게.
기름을 두르고 반죽을 올려서 납작하게 눌러주면 이쁘게 구워집니다. 요렇게 요렇게 딱 눌러주세요. 어, 노릇하게 잘 구워졌네요.